아시죠? 그 업력에 의해서 태어나요. 그럼 불교 수행은 뭐를 만들어? 응당 머문 바 없이 그냥 누가 내보고 욕을 하잖아. 야 임마! 끝이지? 지나갔으니까. 야 임마! 이러면 뭡니까? 업이 쌓여. 야 임마 하고 쫙 지나가잖아. 그러니까 뭡니까? 욕을 소리를 듣되 머문 바 어디에 머물어? 가슴에 머물게 하지 말고
업도 그러면 본인이 쌓는 거네.
본인이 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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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쌓는 게 업력이 힘이 되잖아.
예, 이렇게 본인이 만드는 거네.
그것이 죽지 않는 나의 본성을. 그럼 스님 어떻게 하면 업이 없어집니까? 이야기했죠? 어떻게 하면 없어져? 무념이야. 지나가게 두라.
좀 하라.
인간이 왜 그런 거예요? 때문에 괴롭습니까? 미래 때문에 괴롭습니까?
과거.
지금 이 순간이 바쁜데 왜 미래를 생각하고 왜 과거를 생각하냐고.
그런데 과거를,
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고. 근데 우리 항상 어떻게 살았어?
과거.
과거에 살았어요. 또 어디에 살았어요? 미래에 살았어요. 한국의 복지가 잘 돼서 굶어 죽이지 않아요. 지금 고독사 하는 분들을 찾으려고 난리잖아요. 진짜 우리 한국은 복지가 참 잘 됐어요.